살던 고향은 꽃피는 창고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벌 다니는 동네.
지금 절반 이상이 어디 한지를 몰라 버려. 어디 한지를. 야야, 그러니까 봐봐. 이걸 눈으로 따라가는 사람은 대부분이 끝까지 못 가요. 여러분이 주, 자, 따라합시다. 주도적으로, 주체적으로, 스피드에 맞춰야 한다. 제가 처음에 박수 한번 시작! 읽으라고 했어요. 두 번째, 천천히 박수 쳐보라고 했어요. 따라합시다. 기본. 그건 여러분도 하고 어르신도 할 수 있어요. 뇌에 전혀 운동이 안 돼요. 그런데 빨리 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긴장을 해요. 입도 긴장, 손도 긴장, 뇌도 긴장. 운동이 됐어요. 그런데 따라합시다. 좀 더 머리에 운동을 시켜야겠다. 노래를 넣었어요. 그랬더니 절반 이상이 틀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바로바로 움직이셔야 돼. 아셨죠? 네. 최고의 단계까지 갑니다. 노래. 퐁당퐁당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진다 누나 몰래 돌을 던진다 내 누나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만져주어라.
지금 맞게 하고 있지? 자, 그러면 한 번 더 노래는 놔두고 박수를 칠 때, 북을 칠 때도 자, 보세요. 쿵! 시작! 몸을 써 시작! 쿵! 시작! 쿵! 크게 시작! 쿵! 동작을요 이렇게 하면 죽여버릴 거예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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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죠? 시작!
쿵! 쿵! 쿵!
아야, 너희들은 여기를 쳐야지 뭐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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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지금 뭐 돼지 뭐냐? 어이! 어이! 뭐 돼지 뭐라? 박수를 치면서 쿵! 쿵! 동작만 크게 시작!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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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뭐 든다고 여기까지 오다가 빨리 가불어. 지금 여기가 제일 어려운 데잖아. 근데 사람들이 여기까지는 잘 와. 점점 속도가 빨라져. 지금 뭐 밤일하는 거예요. 갑자기 빨리 가게? 천천히. 대신 봐봐. 쿵만 해봐. 시작. 흥이 나야 돼. 흥이. 엉덩이를 들썩거리면서 쿵! 시작! 시작! 시작!
여기를 때리지 말고 엉덩이를 때려. 엉덩이를 시작. 콩 시작. 봐봐, 요 지금 칠십 먹은 할머니도 이렇게 가래. 봐봐, 할머니만 봐봐. 시작. 그렇지, 이렇게 시작. 엉덩이 시작. 시작. 박수는 시작. 박수도 해! 해! 이렇게 시작. 해! 해! 이렇게 시작. 나를 보지 말고 여기를 봐. 또 빨라진다. 퐁당퐁당 맞춰서 시작.
퐁당퐁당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샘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려 주어라.
광주 이외의 지역에서 오신 분 손으로, 광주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오신 분들, 광주 이외의 지역 높이 들어봐요. 대부분 틀린 것들이 요것들이야. 촌동네에서 오면 어쩔 수가 없나 봐. 자, 그래서 잠깐 봤고요. 그러면.